갱년기, 감정의 노예. 마음이 요동칠 때 잠잠하라 명령하시는 주님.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. 마가복음 사 장 삼십구 절. 하루를 온전히 살아내는 것이 모두 아버지의 은혜임에 감사합니다. 나이가 들수록 왜 마음의 섭섭함이 커지고 싫어지는 일이 많은지요. 작은 일에 화가 나고 감정을 다스리기 어려울 때 주님이 지켜주소서. 주체할 수 없는 분노가 찾아올 때 주님의 강력한 평안을 허락하소서. 고통 앞에 인내하신 예수님의 삶처럼 인내하게 하소서. 나의 모든 존귀함은 하나님께로부터입니다. 나의 높았던 업적과 나의 평가가 나의 자존감이 아님을 고백합니다. 나의 업적과 평가가 하락할 때 스스로 자존감을 끌어내리지 말게 하소서. 감정의 노예가 되어 나의 존귀함을 올렸다 내렸다 하지 말게 하소서. 마음이 바다처럼 요동칠 때 주의 말씀으로 잠잠하라 명령해 주소서. 감정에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소서. 나의 모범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